믹서기.
믹서기 맞네.
믹서기.
이거 오빠 거예요.
바보꺼치대 믹서기. <coughs> 왜 부셔?
나 코만도 어, 어떻게 들어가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살.
믹서기 command. 아. 어, command 왜 부셔요?
아,
아, 진짜 처음부터 다시 해야겠네. 저기?
아니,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아니, 왜 부셔요, 계속. 아니. 믹서기 뿔만 박아놓고 좀 뭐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추방합니다, 여기서.
알겠어요.
밴됩니다, 밴. 네.
이 친구. 왜 그래요? 왜 이렇게
어, 왜 안 되지? 어쨌든, 믹서기.
이게 뭐야? 오빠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믹서기. 어, 제가 진짜 믹서기인데? 기다려봐. 아, 잠깐, 위에 불, 불 달려있어.
믹서기
믹서기 챌린지.
믹서기가 이런 거예요. 여기, 여기 사이로?
믹서기 옆에다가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자, 준비하시고, 시, 시, 시작.
어, 근, 어, 근데 저랑 같이만 있. 이제 만들었어요. 내가 여기 이렇게 유리를 싸줘.
네, 빨리.
어, 많이.
이게 뭐지? 자, 여러분 그냥 이거 보세요. 아, 아, 죽었어.
죽었어.
아, 배터리 없다.
조금 갖고.
이럴 땐 충전기.
지붕을 덮어주고, 김치와 소작기. 어? 오빠 잠깐만, 이것 좀 멈춰봐. 오빠 이것 좀 멈춰봐.
내, 어?
상어.
어.
코코넛 나눠 먹어 맛있다. 연유 뿌렸는데.
오빠 좀 내가 멈출게.
엄마가,
좀 멈춰가지고.
엄마가 바나나에 연유 뿌려줬어.
오빠 내가 여기에다가 햇빛을 설치해줄게.
너, 너.
오빠 이것 좀 다 치워봐.
응?
나 손으로.
맛없는데?
엄마 맛없어! 오빠도 맛없대! 얼마나 맛없는데.
응.
오빠 이거, 이거 하나도 맛없구만.
제가 골라서 그래.
오빠 커맨드를 이것 좀 부셔야 돼. 햇불도 설치하려고. 뭐 이것 좀 다 치워줘.
믹서기 완성!
음, 오, 이거 신기하다. 햇불을
믹서기 이상해. 난 나간다. 치워. 이 믹서기가 최고야.
오빠,
어, 이거 누가 부셨어?
오빠 잠깐만. 오빠 내가 햇불도 설치하려고 앞에다가. 앞에 이렇게 햇불.